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 요셉을 가는 우리들의 묵상의 여정을 계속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성 요셉께서 사셨던 환경과 구원 역사 속에서 그분의 사명 또 동정 마리아의 남편으로서의 의로운 모습에 관해서 묵상해왔습니다 오늘은 그분의 모습 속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침묵하는 모습에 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침묵은 중요합니다 지혜수의 한 구절로서 성탄을 생각하면서 읽은 말씀인데 이런 말씀입니다 밤이 깊은 침묵 속에 쌓여 있을 때 바로 그곳에 당신의 말씀이 세상에 오셨습니다라는 말씀입니다. 가장 깊은 침묵 속에서 하느님께서 계시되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침묵의 가치가 크게 인정받지 못하는 이 시대에 침묵의 안에서 묵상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복음사가들은 나자렛의 성요셉의그 어떤 말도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말씀이 없는 사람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복음사가들은 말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큰 의미가 있습니다. 성율세븐 자신의 침묵으로 아우스탱 성인의 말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 안에 말씀 곧 말씀이 사람이 되심이 성숙할 때 우리 말은 작은 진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영성생활은 성숙하고 말그 말은 작아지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앵무새주의라고 할수 있습니다. 앵무새처럼 계속 말하는 그 상태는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시리자 요한 자신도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이 이면서도 말씀에 대해서는 그분은 더 커지셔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곧 그분께서 말씀하시고 나는 침묵 상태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침묵으로 강생하신 말씀이신 예수님께 공간을 드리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침묵은 말못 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충만한 청취의 침묵이고 활동하는 침묵이며 자신의 깊은 내면에서 올라오는 침묵입니다. 이는 십자가의 성녀 세배의 해설처럼 아버지께서 선포하신 말씀. 그분의 아드님 영원한 침묵 속에서 늘 말씀하시고 침묵 속에서 영원으로 듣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학교 나자렛의 집에서 마리아와 성녀 세배의 일상의 모범을 통해서 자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일과 속에서 침묵의 공간을 찾으시고 제도제들에게 이러한 같은 침묵의 경험을 하도록 초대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적한 곳으로 와서 조금 쉬라고 초대하신 예입니다. 우리 각자가 성 요셉의 모험을 따라서 이런 침묵의 관상적인 차원으로 우리들의 삶이 열린다면 이런 차원을 회복한다면 멋진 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침묵이 결코 쉽지 않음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침묵은 우리 자신 안으로 들어가게 만들고 우리의 가장 진실한 모습을 만나게 하기 때문에 죽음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많은 이가 침묵을 두려워해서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말하고 또 말하고 말하면서 이 침묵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두려워하기, 침묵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라디오를 듣고 텔레비전 등을 봅니다. 하지만 두려움 때문에 침묵을 머리할할 수는 없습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인간은 모든 인간의 모든 불행은 방 안에 조용히 머물 줄 모르는 단한 가지에서 유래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 요셉으로부터 침묵의 공간을 배우는 법을 배웁시다. 바로 그 안에 다른 말씀이 드러납니다. 곧 말씀 예수님이 드러납니다. 우리 안에서 사시는 성령께서 예수님을 모시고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음성을 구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살고 있는 근심, 유혹, 희망 등 수천 가지의 목소리들로 인해서 자주 혼란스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침묵의 실제적인 훈련이 없다면 우리가 하는 말도 병이 날수 있습니다. 침묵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는 말이 병이 들어버립니다. 우리의 말로 참됨을 드러내고자 할때이 말은 위험한 무기가 될수 있습니다 말하는 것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 말은 아부의 말이 되거나 허세나 거짓말 저주 모욕이 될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집회소가 우리들에게 전하는 경험이 그대로 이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한 칼에 쓰러졌지만 혀 때문에 쓰러진 이들보다는 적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제 자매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혀로 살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혀로 살인한 것을 때때로 생각해 본다면 부끄러워 할 것입니다. 그래도 이를 생각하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좋고 좋은 것입니다. 성경의 지혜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혀의 죽음과 삶이 달려있고 혀를 사랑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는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아련을 시작하면서 읽은 사도 야고보의 말씀은 이런 예 주제의 말에 대한 힘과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면을 발전시켜서 놀라운 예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누가 말을 하면서 실수를 저지르지 않으면 그는 자기의 온 몸을 다스릴 수 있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혀도 작은 지체에 지나지 않지만 큰 일을 한다고 자랑합니다. 이 혀로서 우리는 주님을 참미합니다또 같은 혀로서 하느님과 비슷한 사람을 저주합니다. 같은 입으로 저주가 나오고 축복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 요셉으로부터 침묵을 가꾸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일상 속 안에 있는 그 내면의 공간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위로하시며 우리를 고쳐주시고 용기를 주실 수 있는 가능성을 드립시다. 그렇다고 해서 말 못하는 상태로 전락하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침묵을 갖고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자주 우리 각자 자신을 바라보면 일을 하고 끝낸 뒤 곧바로 다른 것을 하려고 전화기를 찾습니다. 항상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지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형식성에 빠지게 만듭니다. 마음의 깊이는 침묵 속에서 성숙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침묵은 말을 할줄 모르는 상태가 아닙니다. 지혜와 숙고, 성령께 자리를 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침묵의 순간들을 두려워하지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침묵은 우리에게 참 좋게 작용할 것입니다. 마음에 유익을 주게 될 것이고, 우리들의 혀를, 우리들의 말을 치유해 줄 것이며, 특별히 우리의 선택, 게 유익과 치유를 줄 것입니다. 실제로 요셉은 침묵과 행동을 일치시키셨습니다. 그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행동으로 보이셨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뜻을 시, 실현하는 사람이 하늘에 들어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말을 할 때는 열매를 맺는 말을 합시다. 침묵. 우리는 그런 가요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말, 말, 말이라는 가요 말입니다. 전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침묵. 바른 말을 하는 것. 가끔씩 필요하다면 혀를 깨무는 것은 어리석은 말을 하는 것보다는 좋은 일이 됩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성요셉, 침묵하시는 이어 복음에서 한 마디도 없으셨던 분이시여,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도록, 쓸데없는 말을 단절하게 가르치소서. 건설적이고 용기를 주며 위로하고 보탬이 되는 말의 가치를 발견하게 가르치소서. 모욕이나 저주의 말처럼 상처를 입히는 말이 원인이 된 이들 곁에 머물러 주시고, 늘 행동과 말이 일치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소서. 아멘.